톳 효능과 먹는 방법. 톳은 바다의 향이 나는 독특한 맛과 함께 쫄깃한 식감을 제공합니다. 톳 효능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영양가 풍부. 톳은 비타민 A, C, E와 미네랄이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. 소화 개선. 톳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 개선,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피부 건강. 톳의 비타민과 미네랄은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톳 제철은 언제인가요? 톳의 제철은 주로 12월부터 4월 상순까지입니다. 이 시기에 신선한 생톳을 구할 수 있으며 이후 5월부터 6월까지는 건톳이 주로 생산됩니다. 맛있는 톳 요리 추천해주세요. 톳 무침. 톳을 끓는 물에 살짝 데친 후 찬물에 헹궈 물기를 제거합니다. 고추장, 식초, 설탕, 다진 마늘, 참기름, 깨소금을 섞어 양념장을 만든 후 톳과 함께 무치면 완성. 톳 김밥. 생톳은 씻고 건톳은 불려서 데친 후 물기 제거합니다. 오이와 당근은 채 썰고 계란은 지단으로 부쳐 썰어줍니다. 밥에 식초, 소금, 참기름, 깨소금 넣고 잘 섞어줍니다. 김 위에 밥, 톳, 야채, 계란을 올리고 단단히 말아 썰어줍니다. 김밥을 접시에 담고 간장이나 초고추장을 곁들여서 즐기면 됩니다. 톳 라면. 톳은 깨끗이 씻어 물에 10분 정도 담가 불린 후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찬물에 헹궈 물기를 제거합니다. 대파는 송송 썰어줍니다. 냄비에 물 500ml를 붓고 끓기 시작하면 라면과 톳, 대파를 넣어줍니다. 라면이 익을 때까지 3, 4분 정도 끓입니다. 라면이 다 익으면 식초 한 스푼을 넣어 감칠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.